감자탕 레시피 얼큰하고 든든하게. 오늘 저녁 뭐 먹지? 고민 끝. 감자탕으로 가자. 이 국물 한 입이면 피로가 싹 날아갑니다. 집에서도 쉽게 만드는 감자탕 레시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일 재료 손질. 감자탕의 기본. 돼지 등뼈 그냥 쓰면 엔오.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. 핏물을 빼줘야 깔끔한 국물 완성. 찬물에 최소 일 시간 담가두세요. 한번 끓여서 잡내 제거. 팔팔 끓으면 불순물이 떠오릅니다. 깨끗한 물로 헹궈주면 준비 완료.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까요? 이 깊고 진한 국물 만들기. 이제 냄비에 등뼈 투하. 푹 끓여야 깊은 맛이 나옵니다. 된장 한 스푼, 고추장도 쬐끔. 이게 국물의 감칠맛을 책임집니다. 다진 마늘 듬뿍. 이거 없으면 감자탕 아님 키읔키읔. 국물이 칼칼해야죠. 청양고추 팍팍 넣어줍니다. 끓이는 시간 인내의 시간 하지만 그만큼 맛이 깊어집니다. 삼감자의 등장. 빠질 수 없지. 감자탕에 감자가 없으면 섭섭하잖아요. 푹 익혀야 포슬포슬. 감자가 국물에 잘 스며들도록 중간에 한번 뒤적여주세요. 이제 국물 색깔 좀 보세요. 진하고 얼큰한 감자탕 완성각. 사 마지막 터치 풍미 폭발. 깻잎 송송 들깨가루 솔솔 감자탕의 하이라이트. 들깨가루 넣으면 국물이 더 고소해지고 깊은 맛이 살아납니다. 대파, 부추까지 넣어주면 완벽한 조합. 오 드디어 시식 타임. 밥 말아 먹을 준비 완료. 안 말아 먹으면 섭섭하지. 국물 한 입. 캬. 속이 확 풀리는 맛. 고기 발라서 한 입. 감자랑 같이 한 입. 끝났다 끝났어. 이제 저녁 메뉴 고민 끝. 감자탕으로 인정.